보이시나요? 오늘 날씨 영하입니다. 영하. 제가 영하가 될 때까지 기다렸어요. 왜냐면 경험을 해보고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그래서 제가 십 도부터 영하 오 도까지 쭉 내려가면서 복장을 어떻게 입어야 되는지 제가 실제로 테스트 해본 거, 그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와이프가 바라클라바 쓰고서는 밖에 오래 있지 말라고 그랬는데 새벽에 나올 때 깜깜할 때 마주치면 좀 무서우실 것 같기도 하죠. 빨리 들어가서 영상 찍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REbootLab 짱입니다. 이제부터 겨울철 러닝 복장 제가 입어본 거 위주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영상 구성이 어떻게 될 거냐면 십오 도에서 십 도, 그 다음에 십 도에서 오 도, 오 도에서 영 도, 그 다음에 영하 오 도까지 제가 뛰었을 때 이런 복장으로 입으니까 그렇게 춥지 않고 괜찮더라, 이거를 처음에 말씀을 드릴 거고, 뒤에 가면은 겨울철에 옷 입을 때 좀 주의했으면 하는 부분들하고, 이 얘기는 딴 데선 잘 안 하는 것 같은데 초보자 입장에서 겉띠겉띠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한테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얘기들 좀 해드릴 거고, 그래서 영상이 좀 길 수도 있겠네요. 빨리빨리 얘기를 드릴 건데, 요거는 제가 십 도에서 십오 도 사이일 때 많이 입었던 복장입니다. 나이키 옷들이고요. 그냥 예전에 샀던 옷이에요. 예전에 평소에 그냥 추리닝 입고 다니는 거 좋아해서 샀던 옷인데 특별할 게 없습니다. 이때는 그냥 보통 자기가 생각했을 때 가을에 그냥 긴팔 긴바지 입잖아요. 그 정도로 입고 뛰면은 아무 문제가 없다. 그러니까 옷의 재질은 좀 신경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이키 기준으로 봤을 때 드라이핏이라고 땀이 이렇게 좀 잘 빠지는 그런 재질의 옷들이 있거든요. 그게 되게 중요합니다. 사실 한 십오 도 정도 되면 반팔 입어도 상관없습니다. 바람만 안 불면. 바람이 불면 좀 얘기가 다르긴 해요. 근데 대략 이 정도면은 크게 무리가 없고 춥지 않게 뛸 수 있고 경우에 따라 살짝 더울 수도 있다. 그리고 요 정도까지는 뭐 다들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일 테니까 십 도에서 오 도, 요때부터가 살짝 아침에 나가기 싫어지는 기온이거든요. 그때 어떻게 입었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십 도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기본 복장이 이겁니다. 데카트론에서 킵런 구백 러닝 티셔츠라고 해야 되나 그거고, 밑에는 역시나 데카트론에서 산 킵런 오백 타이즈입니다. 지금 옷을 좀 보여드리면 특징이 아까 거보다 위에가 좀 두껍습니다. 그리고 안에 기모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앞에는 약간 바람막이 재질로 돼 있어서 되게 따뜻해요. 그리고 이제 타이즈를 말씀드릴 건데, 바지를 입을 때 그냥 일반 바지가 더 따뜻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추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이게 기모 타이즈인데 굉장히 따뜻하더라고요. 그리고 뛰다 보면 어쨌든 몸에서 땀이 나기 때문에 재질에 약간만 차이를 둬도 조금 더 괜찮고, 여기서 한 발자국도 나간다고 치면 이렇게 러닝 베스트까지 입어주는 게 제가 오 도에 가까운, 그러니까 제가 오에서 십 도라고 기준으로 뒀는데 솔직히 오 도하고 십 도는 진짜 천차만별이거든요. 바람이 부느냐 안 부느냐에 따라서도 좀 차이가 커요. 오 도에 가까워지면 요 정도까지 입어줍니다. 베스트까지. 자켓하고 베스트하고 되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베스트가 조금 더 유리하다고 생각했던 게 몸 쪽은 좀 보온을 해주면서 땀은 바깥쪽으로 다 뺄 수가 있으니까 이게 조금 더 유리하다고 생각이 들었고, 재킷은 팔이 이런 재질로 안 돼 있어요. 근데 그게 생각보다 땀이 안 빠집니다. 제가 비슷한 자켓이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자켓보다는 베스트가 조금 더 좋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입는 걸 선호하고, 사실상 이렇게 입으면 한 칠, 팔 도 정도면 조금 덥고 바람 부는 오 도 되면 딱 괜찮다 싶은 느낌이에요. 근데 방한용으로는 굉장히 좋다. 여기서 특징은 어쨌든 타이즈, 타이즈가 생각보다 굉장히 따뜻하다. 하지만 조금 민망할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타이즈를 안 입는다고 하면 나이키 바지 중에 좀 두꺼운 바지가 있거든요. 그걸 입으셔도 크게 지장은 없을 것 같아요. 어쨌든 오 도까지는 뛰면 생각보다 금방 몸에 열이 올라와요. 그래서 춥다는 느낌을 안 받고 뛴 다음에 빨리 몸에 있는 땀만 잘 처리를 해주면 기온에 그렇게 영향을 받으면서 뛸 그런 수준은 아닙니다. 이제 오 도 밑으로 내려가면 그때부터는 얘기가 좀 많이 달라지기 시작하거든요. 어제가 한 영 도 정도였고 오늘이 영하 오 도인데 이 두 날은 그 전하고는 확실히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겨울이라는 느낌이 확 드는데 이때부터 복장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다른 건 다 떠나서 장갑을 끼고 비니를 꼈죠. 이때부터는 손하고 발하고 머리가 진짜 중요해요. 제가 해보니까 장갑 안 끼면 진짜 손이 시려서 못 뛸 정도더라고요. 그리고 비니도 착용을 해주는 게 많이 뛰시는 분들 아실 텐데 모자 쓰고 좀 많이 뛰면 땀이 모자 챙에서 뚝뚝 흘러내릴 정도로 머리 쪽에서 땀이 많이 나요. 근데 그게 그렇게 유지가 되면 뛸 때도 문제가 되긴 하는데 달리기 멈췄을 때 갑자기 몸이 확 식어버리거든요. 비니는 좀 그런 게 덜해요. 그래서 비니를 쓰고, 비니는 제가 옛날부터 사서 그냥 쓰던 용품인데 요거 필요하면 이렇게 그냥 귀를 덮어버립니다. 같은 뭐 영 도에서 오 도라고 그래도 기온 차이가 좀 많이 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 이렇게 좀 추운데 그러면 바로 이렇게 귀를 덮을 수 있어서 비니를 좀 선호하고, 하나 더 다른 게 제가 위에 베스트를 입고 있잖아요. 베스트만으로도 충분한 경우가 많은데 언제 다르냐면 영 도에서 오 도 사이 정도가 되면 바람이 부는 날하고 바람이 안 부는 날의 차이가 진짜 큽니다. 그래서 바람이 많이 부는 날, 바람이 많이 부는 날은 이렇게 바뀝니다. 베스트를 벗고 바람막이를 입어줘요. 말 그대로 바람막이잖아요. 그래서 바람을 진짜 잘 막아주거든요. 땀이 났을 때 갑자기 바람이 많이 불면, 특히나 바람이 뭐 계속 부는 날도 있지만 불었다 안 불었다 불었다 안 불었다 할 때 바람이 불었을 때 땀이 확 날아가면서 체온이 식는 거를 많이 막아줘요. 그리고 뭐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달리기가 멈추고 나서 집까지 들어오는 공간, 차까지 가는 공간 있잖아요. 그때 걸어서 가야 되는데 그때 베스트만 입었을 때는 갑자기 몸이 확 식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제가 최근에 느낀 거고, 특히나 어제 기온은 한 영 도, 한 일 도 정도였는데 체감 온도는 진짜 추웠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 번 말씀드리지만 숫자로 보이는 기온 말고 바람에 따라서 그 체감되는 게 되게 많이 다를 수도 있고, 특히 달릴 때는 땀이 많이 나니까 그게 많이 다를 수 있으니까 그걸 좀 고려해서 했었으면 좋겠고, 오늘 입었던 복장 보여드릴게요. 영하로 내려갔을 때, 영하 오 도까지 내려갔을 때예요. 우선은 안에 베스트를 입고 그 다음에 바람막이까지 입었는데 안에 있는 티를 좀 얇은 걸 입었습니다. 바람막이를 먼저 입고 베스트를 입으시는 분들이 있고 베스트를 입고 바람막이를 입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볼 때 보온 효과는 거의 비슷하다고 느껴지거든요. 근데 바람막이를 겉에 입었을 때는 좀 벗고 입기가 편하다. 달리다가 그냥 안 멈추고 벗어가지고 처리하기가 편한데 바람막이 위에다 베스트를 입으면 그게 잘 안 되겠죠. 그런 게 있고, 바라클라바를 썼는데 바라클라바는 사실상 다른 걸로 대체가 되기는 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넥워머로도 되고 넥워머 플러스 귀도리 이렇게 귀마개로 해도 되는데 전 그냥 한 번에 하려고 바라크라바를 선택했고요. 이게 뭐가 좋냐면 우리 달리기 할 때 가장 먼 거리가 어디냐면 침대에서 현관까지, 현관에서 건물 밖까지거든요. 그때 <laughs> 이렇게 해놓으면은 추위가 덜 느껴져서 심적으로 좀 나가기가 좋아요. 농담 같지만 진짜로 그런 게 있고, 밖에서 뛸 때는 사실상 좀 숨이 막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살짝 내려서 코로만 숨 쉬다가 입까지 내렸다가 이렇게 올렸다가 이렇게 하면서 뜁니다. 그렇게 되면 별로 불편한 게 없고, 요렇게까지 내리면 이제 렉워머처럼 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옆에 비니가 없어도 귀를 막아주니까 귀가 굉장히 따뜻하고요. 오늘 딱 이 복장이었는데 귀걸이 없이도 영하 오 도까지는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다. 이게 장점이고 굉장히 따뜻합니다. 장갑은 소위 말하는 하이브리드 손모아 장갑이잖아요. 이렇게 손가락도 있고 이게 있는데 영 도 이상일 때는 그냥 이렇게 해도 그렇게 손이 시렵진 않거든요. 영하로 내려가니까 정말 손이 시렵더라고요. 그래서 대신에 이렇게 위에 손모아 장갑을 덮어 씌웠잖아요. 근데 이거 차이가 정말 많이 나더라고요. 옷도 그렇지만 이 장갑도 여러 겹으로 레이어드하는 게 확실히 따뜻한가 봐요. 그래서 이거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솔직히 이렇게 해도 손이 좀 시렵긴 했는데 지금보다 기온이 더 내려가면 스키 장갑 껴야 되지 않나 그 생각이 들고, 몸하고 다르게 손끝, 그 다음에 귀는 아무리 뛰어도 열이 올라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굉장히 주의를 해야 될 것 같다. 지난 몇 주간 직접 체크해본 요렇게까지 뛰니까 영하 오 도까지는 문제없다. 이런 러닝 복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걷디걷디 하시는 초보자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하고, 그 다음에 옷을 고를 때 어떤 식으로 고르면 좋은지 제가 조언받았던 내용을 이제부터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딴 데는 얘기 잘 안 하더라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이 정도면은 겨울 러닝할 때 입으면 괜찮겠더라 라는 옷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사람마다 추위를 느끼는 정도라고 해야 되나? 그게 좀 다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추위를 비교적 약간 좀 덜 느끼는 편이거든요. 거기에 반해서 손이 시렵다거나 머리가 시려운 거는 좀 민감해요. 그래서 장갑이나 모자 같은 경우는 좀 민감한 편인데, 이 부분은 각자 평소에 느끼는 거에 따라서 맞추시면 좋을 것 같고, 추위를 좀 많이 느낀다 그럼 여기서 한 단계씩 이렇게 올리면 되겠죠. 제가 뭐 영하에서 입는 옷을 영에서 오 도 사이에 입으시던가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너무 추운 날 테스트하시면 힘드니까 그래도 한 오 도에서 십 도 사이일 때 두꺼운 옷을 한번 입고 나가보세요. 그렇게 해서 이제 벗으면서 적당한 온도를 찾아가시는 걸 권해드리겠습니다. 저도 지난 한 이 주 동안에 같은 온도에서도 여러 가지를 입어왔는데 아, 추운 날은 엄청 춥고 또 더운 날은 또 엄청 덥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것도 있겠네요. 본인이 원하시는 거에 따라서도 복장이 좀 달라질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빨리 뛰는 걸 원해, 난 좀 열심히 뛸 거야, 그러면 아무래도 좀 더 춥게 입고 나가서 뛰는 게 좋으실 것 같고, 그게 아니면은 조금 더 두껍게 입고 나가서 뛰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 얘기하고 연관돼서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걷디걷디 하시는 분들, 지금 이제 막 달리기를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그리고 이제 십이월이 거의 다 됐잖아요. 일월이 되면 분명히 달리기를 새롭게 시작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달리기 처음 할 때 걷디걷디가 진짜 좋거든요. 근데 걷디걷디 하실 분들은 지금 보여드린 복장 다 무시하세요. 그리고 그냥 평소에 겨울옷 입는 거 입고 나가시면 됩니다. 달리기 할 때는 보통 평소에 입는 것보다 훨씬 가볍게 입고 나가라고 하는데, 걷디걷디 하시는 분들은 뛰다가 걸을 때 체온이 확 떨어질 거예요. 예를 들면 초반이라고 치면은 일 킬로미터 뛰고 일 킬로미터 걷게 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일 킬로미터 뛰는데 한 십 분 걸리는데 일 킬로미터 걷는데 십 분 넘게 십오 분 이상 걸릴 거예요. 그러면은 초반이니까 또 몸도 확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땀이 확 났다가 갑자기 확 식으면 감기 걸릴 수도 있고, 그다음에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그런 분들은 이거 좀 무시하고 좀 더 두껍게 입고 나가세요. 땀이 식는 걸 감안하면 평소보다 더 두껍게 입어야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드리고 싶은 말씀이, 그러니까 러닝 복장에 대해 잘 모르니까 매장을 다니면서 이것저것 많이 물어봤어요. 이거는 어떤가요? 이건 어떤가요? 그런데 어떤 매장에 들어가서 되게 예쁘고 두께도 되게 적당해 보이는 바람막이가 있어서 그 매장분한테 달리기 하시나요? 이렇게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달리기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어, 좀 있으면 날씨가 영하로 떨어진다는데 이거 달리기 할 때 입어도 괜찮겠죠? 라고 했더니 아니요, 사지 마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등산복에 가까운 옷이었는데 땀 배출 기능이 굉장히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 옷은. 그래서 진짜 가만히 있어도 안에서 열을 탁 지켜주는 거는 굉장히 좋은데, 활동적으로 했을 때 막 땀이 막 나고 숨이 차고 막 몸에서 열기가 올라가고 막 했을 때 그거를 잘 순환시켜주고 배출시켜주는 그런 기능은 떨어진다. 그러니까 그런 기능이 있는 옷을 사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이후에 다른 매장을 가고 뭐 다른 옷을 사러 갔을 때 저 겨울에 뛰려고 하는데 어떤 옷이 좋아요 물어봤을 때 대부분 다 비슷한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나이키 같은 경우에는 보통 드라이핏이라고 하죠. 뭐, 뭐 있는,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소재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런 옷을 사셔야지 처음에 무조건 따뜻하게 하는 거에만 신경을 써서 너무 두껍게 입고 아니면은 땀 배출이나 그런 것들이 안 되는 옷을 입으면 운동할 때도 별로 안 좋고 운동 끝나고 나서도 별로 안 좋거든요. 그러니까 뭐 데카트론 같이 좀 저렴하면서도 좋은 브랜드들이 꽤 있잖아요. 어떤 브랜드를 선호한다기보다는 그래도 약간은 기능성이 있는 옷을 사서 뛰시는 게 퍼포먼스 측면이 아니라 건강 측면에서 조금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드린 말씀들은 이제 겨울 달리기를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인데, 이런 부분들 감안해서 옷을 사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새벽에 영하가 되니까 확실히 나가는데 심리적으로 조금 부담감이 있더라고요. 그래도 약간 옷을 따뜻하게 입고 나가서 뛰니까 또 이게 또 겨울 달리기의 매력이 있더라고요. 뭔가 사람이 없고 조용한데 어두컴컴한데 뛰면서 해가 떠오르는 걸 바라보는 것도 좋고, 이거는 약간 이상한 것 같긴 하지만 아, 이 날씨에도 뛰는 내가 <laughs> 뭔가 잘하고 있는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들고 해서 기분이 되게 좋았거든요. 겨울이고 날씨가 추울 때 무리해서 뛰면은 부상 위험도 높고 하니까 그런 거를 권해드릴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마음이 있다면 따뜻하게 입고 나가서 꾸준히 뛰어보시는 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영상은 제가 오늘 산 것 중에 데카트론 옷하고 장갑, 바라클라바, 베스트까지 이렇게 다섯 개, 그 다음에 솔직히 몇 개 더 있긴 한데 겨울이라고 해서 방한용품들 샀거든요. 그거 빠르게 간단한 리뷰들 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고요. 네, 늘 그렇듯 궁금하신 점이나 개인적으로 경험해본 것들 댓글로 달아주시면 또 같이 얘기하면서 좋은 정보 공유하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긴 영상 귀한 시간 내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리브텔의 랩장이었습니다. 네, 감기 조심하시고 감사합니다. 끝!